안녕, 오늘도 모양튜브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어, 캠, 캠핑을 왔는데 어, 제 텐트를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크게. 어디로 가야 되나요?
제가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네.
내 신이는 어디 있죠?
아니요.
보러 가야 돼. 여기 껍데기 있는데 <laughs> 공은 지금
어딘가요?
조금만 더 가면 진짜 여기 제가 복구지라고 넣어드릴게요.
아, 네.
아, 잘 안
네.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 보세요.
이거 봐요.
자, 이제 들어와 보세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자, 마스크를 넣고 여기 플라스틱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와 보세요. 네. 저는 여기서 제가 한밤을 자고 갈게요. <laughs> 여기가 좀 안 무겁긴 하는데 여기 파도밖에 안 넣어.
올라가라. 올라가라.
맞죠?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 영상을 찍는 분한테 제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이 올라가는데.
구독과 좋아요.
이제 내가 엄마를 찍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를 영상을 찍는 네, 이은지 분, 아니, 은이라는 분이라고 합니다.
안녕.
지금도 유튜브에 나올 건데 엄청 예쁘시죠? 너무 예쁘셔요.
나도도.
자, 이제 신이도. 자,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짠!
엄마도 나 찍어줘야지.
응, 자.
다음에 또 만나요. 그, 구독, 좋아요. 아이고, 하!